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노동법 카페 on 한 달 만에 뵙네요.
네, 네, 잘 있었습니다.
예, 잘 계셨죠? 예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은 수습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면 어떨까요?
네, 네, 좋습니다.
수습하면은 몇 개월 얘기를 하고 있죠?
보통 일반적으로 삼 개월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.
예, 맞습니다.
예,
수습하면 삼 개월 정도 두고 본다.
예,
근데 수습하고 유사한 용어가 있는 것 같아요. 시용이라고 하는데 어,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그렇죠. 어, 일반적으로 수습이라고 하면 정규직 채용을 전제로, 예, 뭐, 뭐, 트레이닝 기간이라고 할까요?
음,
뭐 그런 기간을 설정하는 경우가 많고, 시용이라고 하면 어, 말 그대로 이제 한번 시험 삼아 써보는, 그래서 어, 본 채용은 여부는 이제 시용 기간이 끝난 다음에 결정하는 그런 형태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예. 음, 예. 예, 맞습니다.
네,
그래서 이게 엄격하게는 구분을 하지만 저희가 실무에서는 일반적으로 다 시용이나 수습이나 다 수습으로, 넓은 의미의 수습으로 구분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 네,
그래서 구별의 실익이 이제 크지는 않은 것 같고요. 그래서 어쨌든 유사한, 수습과 유사한 용어들이 있지만 저희가 이 노동법적으로 어떻게 이 수습 기간에 대한 적용이 달라지는지 뭐 세 가지 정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.
네, 네,
첫 번째 내용은 근로기준법 시행령 제이 조에 나와 있는 평균임금 산정에 대한 내용입니다.
네.
저희가 이제 평균임금 산정할 때는 대표적으로 퇴직금 산정할 때도 평균임금을 적용하죠.
그렇죠.
그래서 평균임금 적용할 때 수습 삼 개월까지는, 삼 개월 이내 기간까지는 평균임금 산정에서 제외한다 라는 말이에요.
음,
그럼 평균임금 산정에서 제외한다라고 하면 근로자분들이 조금 더 이 부정적으로 생각하실 수 있거든요.
그런 건 아니죠.
그런데 그렇죠. 그런 건 아니죠.
예, 예.
저희가 이제 평균임금 산정할 때 분자 분모에서 다 제외되기 때문에 수습기간에 아무래도 급여가 적을 수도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정상적인 임금을 적용하겠다라는 취지예요.
네. 뭐 특별히 불리하진 않고, 그렇다고 뭐 특별히 유리해지는 것도 아니겠지만, 음, 예.
그래서 예, 그렇죠. 정상적인 급여. 그래서 저희가 어, 근속기간하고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근속기간 산정에서는 대부분 수습기간도 다 포함하잖아요.
네.
포함하기 때문에 불이익이 없는 거고, 평균임금 산정에서는 제외해서 정상적인 임금으로 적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평균임금 산정에서는 제외하는 게 근로자한테 그쵸, 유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.
유리하겠네요. 예. 맞습니다.
예. 그래서 첫 번째 이제 평균임금 산정에 포함되는 수습기간을 살펴봤고요. 두 번째로는 최저임금에 수습 적용되는 내용이 있습니다.
음,
아무래도 그 입사한 지 얼마 안 되면, 어, 업무 능력이 좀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최저임금법 제오 조에서, 어, 삼 개월 이내까지는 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까지 지급할 수 있다라고 정해져 있습니다.
네. 음, 그렇군요.
음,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. 어, 이 삼 개월이라고 하더라도 어떠어떠한 경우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. 이 조항이 어떤 경우일까요?
글쎄, 어떤 경우죠?
그러니까 짧게 근무하는 경우, 일 년 이내로 근무하는 경우, 계약직 일 년으로 하는데 수습 구십 퍼센트 적용하는 거는 조금 더 안 맞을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.
아,
또 하나는 단순 노무 직종에 종사하는 경우, 저희가 이제 뭐 그 단순히 이제 보조하는 업무들, 이런 업무에서는 어, 이 수습 이후나 수습 기간이나 큰 차이가 없다라는 거죠.
음,
수습 이후에 업무 능력이 향상되거나 그런 걸 기대하기가 좀 어려운 단순 노무 직종에서는 이 구십 퍼센트 적용을 이제 하지 않는 거로 보고 있습니다.
음, 음,
마지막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, 세 번째는 근로기준법 제이십육 조의 해고 예외예요. 저희가 해고를 하는 경우 이 미리 알려줘야 되잖아요.
그렇죠.
그 기간은
삼십 일.
삼십 일, 삼십 일 전에 미리 알려주거나 아니면 삼십 일분의 통상임금을 지급해야 되는 거죠.
네, 네. 그렇죠. 예,
이거를 해고 예고 제도라고 하는 거죠.
예.
그런데, 어, 해고 예고를 안 해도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게 수습, 그쵸?
수습
수습기간 삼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해고 예고를 안 해도 된다.
미만. 네.
예를 들어 일월 일일부터 채용돼서 삼월 삼십일까지, 삼십일일까지 근무하는 경우는 삼 개월 미만일까요? 아닐까요?
삼 개월 미만이 아니죠. 이런 경우에. 그렇죠.
그렇죠, 그렇죠.
예.
미만이라고 하면 그 삼십 안 되는, 그렇죠.
삼 개월이 안 되는, 그렇죠.
하루라도 부족을 해야 미만이 해당이 되는 거죠.
그렇죠.
예. 그래서 이제 저희가 수습 삼 개월을 설정한 경우에, 어, 이게 삼 개월을 꽉 채우는 경우에는 삼 개월 미만에 해당이 안 되죠.
네.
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해고 예고를 삼십 일 이전에 해줘야 된다라는 겁니다.
해야죠. 예.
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약간 헷갈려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수-, 삼 개월로 정해놨기 때문에 삼 개월까지는, 어, 뭐 예고 안 하고, 어, 내일부터 나오지 마세요라고 이제 이, 통보를 해도 된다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. 음. 지금까지 이제 수습에 대한 내용, 특히 이제 수습 삼 개월에 대한 내용을 봤는데 다시 한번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수습 삼 개월의 첫 번째는, 어, 평균임금 산정에 제외된다라는 게 첫 번째고요.
네, 제외됩니다. 예.
두 번째는 수습 삼 개월까지는, 어, 구십 퍼센트 적용할 수 있다.
네.
단, 뭐, 그렇죠.
최저임금. 네.
최저임금의 구십 퍼센트를 적용할 수 있다. 단 일 년 이상 근무 계약을 한 거고 단순 노무가 아닌 경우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.
네. 그렇죠.
그다음에 마지막으로 해고 예고를 삼 개월 미만인 경우에는 예고를 안 해도 되겠지만 삼 개월 이상, 삼 개월까지 수습 기간을 적용한 경우에는 만약에 해고하는 경우에도 한 달 이내, 한 달 이상 그 예고 기간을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
그렇죠. 예.
수습 기간 설정하는 거는 근로계약서에 상호 약정해서 설정을 할 수 있는데 수습 종료되는 사유가 발생하는 경우에 이 삼 개월에 대한 의미를 정확하게 따져서 나중에 법적인 분쟁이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맞습니다.
오늘 내용은 이상으로 수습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